오늘 이야기 보리국수 속의 반지입니다. 옛날 사우디아라비아에 잘생긴 왕자가 살았어요. 어느 날 왕자는 웅장하고 신기한 모양의 금촛대를 사왔어요. 왕자가 아침에 눈을 떠보니 식탁에 음식이 사라져 있었어요. 왕자는 숨어서 지켜봤고 몰래 음식을 먹고 있는 아가씨를 붙잡았어요.
잡았다. 난 왕자요. 당신은 누구요?
라일라 라고 하옵니다. 아버지께서 싫은 사람에게 시집을 보내려고 하시기에 금촛대에 숨었습니다.
왕자는 슬퍼하는 라일라에게 매일 밤 만나 이야기를 나누자고 했어요. 라일라는 수줍어했어요. 조용한 밤에 도란도란 이야기를 했어요. 시간이 지나
Oh, my love.
사랑하게 되었고 왕자는 라일라에게 반지를 주었어요. 어느 날 밤 시녀는 왕자의 방에서 불빛을 보았고 문틈 사이로 모든 것을 보게 되었어요. 왕자님 약혼녀도 소문을 듣게 되었어요. 왕자의 약혼녀는 라일라를 기절시켰고 먼 사막에 버렸어요.
아니, 저건 사람이 아닌가.
사막에 쓰러진 라일라는 할아버지의 도움으로 집에 지내게 되었어요.
라일라, 라일라?
라일라가 없어진 것을 알게 된 왕자는 아무것도 먹지 않았고 야위어 갔어요. 왕비는 왕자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오는 사람과 결혼하도록 길거리에 글을 붙이라 명령했고 이 글을 본 할아버지는 라일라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었어요. 라일라는 보리 국수를 만들어서 할아버지에게 왕자님께 가져가도록 부탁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음식을 가져왔어요. 왕자는 할아버지의 요청대로 국수 국물을 다 마셨어요.
Hallelujah.
Hallelujah.
국수에서 반지를 발견한 왕자는 라일라임을 확신했고 국수를 만든 아가씨를 데려오게 했어요. 왕자와 라일라는 서로 만나게 되었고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어요. 왕자는 할아버지에게 보물을 주었고 왕자와 라일라는 행복하게 살았대요. 라일라가 국수에 반지를 넣은 생각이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할아버지의 도움이 없었다면 왕자와 라일라와 행복하게 살 수 없었을 거예요. 오늘의 영상 재미있었나요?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저는 책 읽으러 갑니다. 뿅!